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이제는 은퇴라는 단어가 육십 대 이후에 오는 것이 아니라 사십 대부터 서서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체력은 예전 같지 않고 피로는 쉽게 쌓이며 정신적인 집중력도 떨어지고 있다는 느낌. 그런데 문제는 아직도 갈 길이 한참 남았다는 현실입니다. 고령화는 더 이상 노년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십 대와 오십 대가 노화의 문턱에서 일찍부터 준비해야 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체력이 무너지면 일도 따라 무너집니다. 어, 운동이 사라진 삶은 곧, 어, 경제적 생산성과 연결된 삶에서도 에러를 일으킵니다. 어, 지금 당신의 몸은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상태인가요? 음, 아니면 조용히 침몰하고 있는 중일까요? 우리 사회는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생산 가능한 중장년층이 얼마나 오랫동안 활동 가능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체력을 단지 건강의 문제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경제활동 지속 여부를 결정짓는 핵심 변수입니다. 사십 대와 오십 대가 체력을 잃기 시작하면 그들은 단지 병원비 지출이 늘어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장 내 생존력, 경쟁력, 커뮤니케이션 능력까지 빠르게 하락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면 명확합니다. 체력이 떨어진 직장인은 회의 집중도가 낮아지고 장거리 출장이나 밤늦은 일정도 버거워지며 팀워크를 이끄는 리더십도 자연스럽게 약해집니다. 이는 단순히 건강이 안 좋아졌어는 졌다라는 어떤 문제가 아니라 동료와 상사 그리고 후배들과의 사회적 역동성을 잃게 되는 겁니다. 즉, 운동을 하지 않은 사십 대, 오십 대는 점점 사회적 자산을 소진해 나가는 셈입니다. 반대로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중장, 중년층은 조금씩 다른 경로를 밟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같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더 또렷한 정신, 더 높은 집중력, 더 부드러운 대인관계를 유지하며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신호를 조직에 계속 발신합니다. 단지 몸이 건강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아직 능동적으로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정체성이 그들을 지탱해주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운동은 중장년층에게 있어서 신체 회복이 아닌 사회적 존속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고령화로 인한 구조적 위기를 조금이라도 지연시키기 위해서는 중장년의 활발한 경제활동이 유지되어야 하며 그것은 전적으로 체력, 즉 운동을 통한 지속 가능한 몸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검진 수치 몇 개를 낮추기 위한 운동이 아니라 내가 오 년 뒤에도 십 년 뒤에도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 존재하기 위해 지금부터 훈련되어야 하는 생존 근력인 셈입니다. 지금 이 시대 가장 무서운 것은 병이 아니라 천천히 무너지는 체력으로부터 나도 모르게 탈락하는 것입니다. 고령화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준비하는 사람만이 그 미래 속에서도 경쟁력 있게 살아남습니다. 운동은 중년의 사치가 아닙니다. 운동은 내가 아직 사회에서 쓸모있는 존재임을 증명하는 가장 기본적인 증거입니다. 지금 움직이지 않는다면 미래는 당신을 일터에서 먼저 걷어낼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버텨야 할 체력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어, 여러분 앞에 있는 저도 이제 한 이, 삼 년 있으면 이제 쉰입니다. 오십이라는 나이, 어, 반 백살, 어, 쉰이라는 나이를 거의 한 이, 삼 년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 어, 과거 이십 대, 삼십 대와는 다르게 어, 체력이라든지 어떤 회복적인 부분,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조금씩 조금씩, 뭐 크게 차이가 나진 않지만 점차 점차 뭔가 변화하고 있고, 어, 회복력이나 이런 부분들, 충분한 수면을 취해도 어떤 회복이나 이런 부분들, 어, 피로도에 대한 회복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예전 같지는 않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더욱이 어, 저 같은 경우도 레슨을 위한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간간히 이제 운동을 하는데요. 운동을 하지 않는 일반 직장인 분들, 특히 중장년층 분들은 아마 과거 이십 대와 삼십 대와는 큰 차이를 느끼고 계실 겁니다. 자, 지금 또 이제 직장 내에서 어, 많은 고민들이 있으시죠. 하지만 또 건강까지 어, 무너진다면은 앞으로의 미래는 더 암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사십 대, 오십 대 중장년층, 어, 열심히 지금까지 사회생활 해온 거, 이제는 어느 정도 자리도 잡고 어느 정도 아시는 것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건강이 나빠져서 만약에 하차해야 된다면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자, 어떤 운동이라도 괜찮습니다. 꼭 헬스를 하시라는 게 아니에요. 걷기 운동 괜찮습니다. 수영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운동, 신체를 활발히 움직이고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강도, 그런 운동을 해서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건강함이 유지가 되고 체력이 더 좋아져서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그 분야에서 정말 진주와 같은 빛을 발산하면서 멋진 활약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도 어, 쉰, 이제 뭐 예순, 일흔 이런 또 시간들이 다가오겠죠. 저 역시도 어, 관리를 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어, 자, 영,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을 위한 현실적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